자, 도전했나요? 어, 이 문제는 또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곡선 삼 차 함수와 직선이 접하도록, 이런 문제입니다. 뭔가 곡선이 있고요. 직선이 접하도록, 이런 뜻입니다. 그럼 접하도록 할 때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중근이 나올 조건을 풀 수 있습니다. 일 학년 때는 이렇게 해도 풀었어요. 그래서 먼저 연립해서 중근 조건을 구하면 돼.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오 이퀄 삼 엑스 플러스 a 해서 삼 차 방정식이 중근 조건을 풀면 됩니다. 고일 때는 이런 문제도 풀었어요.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죠. 그죠? 아니, 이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미분은 간단합니다. 즉 이렇게 풀면은 상당히 어려울 때 미분의 역할, 약간의 도형적으로 접근하는 것. 도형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밑줄 그을까요? 직선이 접하도록. 예? 그 말은 얘가 뭐가 된다는 거? 접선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접선? 가만히 보니까 뭐 보이죠? 어, 즉 기울기가 삼인 접선, 이런 뜻이게 되는 거야. 뭐 그러니까 어, 미분을 알면은 사실 일 학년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거였어요. 고난도 문제를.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 간단한 거잖아, 그지? 결국 기울기가 삼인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역시 y 마이너스 와이원은 f prime 엑스원, x 빼기 엑스원을 만들어서 얘가 삼이라고 힌트 줬으니까 여기서 엑스원을 구하면 되고, 그때 엑스원을 이용해서 얘는 에프엑스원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고, 그죠? 어. 뭐 똑같은 얘기니까 이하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해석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째 도전되나요? 문제 해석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삼 차 함수가 주어지고 그 위에 어떠한 점에서도, 어떠한 점에서도 밑줄까요? y equal x의 수직인 접선을 그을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잠깐 봅시다. y equal x의 수직이라는 표현은 무엇에 대한 힌트입니까? 수직. 즉 기울기에 대한 힌트를 준 거죠. 어, 어, 그치? 기울기가, 즉 y equal x의 수직인 접선, 이 말은 다시 한번 밑줄 그어놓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
접선을 그을 수 없을 때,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죠. 어. 그럼 이제 문제 해석이 쉬워질 겁니다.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을 그을 수 없다는 얘기는 어떤 뜻입니까? 잘 생각해봐. 잘. 이렇게? 어, 그 말은 모든, 즉 위에 어떤 점에서도, 즉 쉽게 말하면 모든 점에서 접선을 그렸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이 안 나온다는 얘기야. 그 말은 모든 x, 즉 f prime x가 마이너스 일이 안 나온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따라서 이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문제는 아니고, 즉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절대 나오지 않도록 k값을 결정해봐. 뭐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 해결은 간단합니다. 즉 f prime x를 구해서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k, 얘가 절대로 마이너스 일이 안 나오도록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자, 결국은 이러한 문제, 문, 어, 방정식 문제를 풀어야 돼. 즉 이 차 방정식이 항상 성립하지 않을 조건입니다. 이거 어떻게 풀까요? 음, 계산은 어렵습니다. 자, 방정식 계산이 어려울 때 help하죠? 누구한테? 오케이. 함수 그래프한테 help합니다. 즉 독자적으로 얘를 뭐 지엑스를 하고 gx 그래프가 절대 y값이 마이너스 일이 안 나오면 돼. 지엑스는 이 차 함수가 아래 볼록이니까 이런 그래프고, 즉 마이너스 일이 안 나오면 되는 거니까 위로는 무한대까지 가. 그럼 밑으로는 최소 값이 즉 마이너스 일보다 절대 위로 올라가면 되죠. 이렇게. 음. 즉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일보다 위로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꼭지점 좌표 구하면 어, 삼 엑스 제곱 빼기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k가 되는 거니까 어, 그 다음 플러스 반의 제곱 삼분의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사 해서 열심히 이제 꼭지점 좌표를 구해도 돼요. 그러면 꼭지점의 y좌표는 삼 x 빼기 삼분의 이의 제곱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플러스 k가 되겠네요. 어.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결과를 마무리하면 됩니다. 근데 조금 이제 미분을 쓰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꼭지점의 y좌표 조금 생각해봐. 선생님은 이렇게도 풀지만 이제 기왕 미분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완전 제곱꼴을 이용해서 이제 풀기도 하는데, 이제 미분을 이용한 사람 조금 이제 생각해봐. 꼭지점 y좌표도 접선의 기울기가 어떤 점이죠? 이건? 아, 영인 점이죠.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 구하려면 이건 지엑스라 그랬으니까 지프라임 x가 영인 x값을 찾아도 됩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알면 이제 완전 제곱꼴 이런 거 굳이 할 필요 없어요. 따라서 지프라임 x를 구하면 이거 삼이 육 엑스 빼기 사 이퀄 빵이 되는 거니까 x equal 육분의 사, 즉 삼분의 이가 되는 거고, 그때 꼭지점 y좌표는 지엑스에다 대입하면 되죠. 이 값을 구하면 여기에 꼭지점의 y좌표가 될 겁니다. 오케이? 음. 이런 방법도 잘 생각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배경을 잠깐 좀 설명할게요. 아, 문제 계산은 되겠는데 역시 여기는 도형 파트이기 때문에 그림을 이용해서 문제 파악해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번에 아까 삼차함수가 이런 모양이라고 했죠. 왜 이런 모양인지는 조금, 어, 그냥 익숙해 놓으세요. 다음 단은 활용 파트 가서 할 거니까. 즉, 여기 어떤 점에서도 접선을 구했더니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 봐요. 접선의 기울기가 엄청나게 크다가 점점점 작아질 겁니다. 점점점 작아지다가 영, 그 다음에 음수로 변할 거예요. 근데 음수로 가다가 계속 음수값이 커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음수값이 딱 작아지다 그 다음 다시 또 이제 점점 다시 증가해. 접선의 기울기가. 즉, 요때 기울기가 바로 최소가 되는 거죠. 그죠? 요때 기울기가 F'이라 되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절대 안 나오도록. 우리가 그림상 보기에도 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이 정도로 봅시다. 예? 그래프 모양을 잘 결정하면 요 정도 기울기인 접선이 안 나온다는 얘기야. 지금 이런 그래프처럼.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막 증가하다가 막 증가하다가 여기서 마이너스 일보다 좀 더 작아지겠죠? 어, 크기는 음수값이 더 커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나와서는 안 돼요. 이렇게 이제 문제를 물어보는 겁니다. 예? 어, 참고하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 자, 도전 됐나요? 자, 봅시다. 이런 문제입니다. A, 이에서 삼차 함수의 접선을 구했더니 딸랑 두 개만 나오도록 A 값을 잘 조정해봐. 이런 뜻이에요. 그래프는 고정돼 있는데 어, 문제 배경을 잠깐 설명할게요. 그래프는 이렇게 고정돼 있는데 요 점이 자꾸 변하는 거예요. 응? 예를 들어서 뭐 y가 여기 어, y 값이 이, x 값이 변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움직이겠네요. 좌우로. 예를 들어서 이런 점이 만약에 움직이도록 합시다. 이런 점이면 접선이 몇 개 나올까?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좀 움직여서 이런 점에 가면 접선이 몇 개 나올까? 이건 세 개 나옵니다. 하나, 둘, 이쪽도 세 개, 이렇게. 응?
어, 그럼 두 개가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되지? 뭐 이런 뜻이에요. 즉 곡선 밖의 점의 위치가 자꾸 변하면 접선이 하나 나올 수도 있고 두 개도 나올 수 있고 막 이런 거예요. 미리 얘기하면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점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선이 하나 나오고 아까 얘기했던 이런 접선, 이렇게도 접선이 하나 나와요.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곡선 밖의 점의 위치에 따라서 접선의 개수가 달라져. 그것을 조절해봐, 이런 문제예요. 자, 해법 전략은 이렇습니다. 아까 했던 거 접선 삼. y 마이너스 와이원은 f prime 엑스원, x 빼기 엑스원을 엑스원의 방정식을 만들었는데 그때 엑스원의 방정식이 실근의 개수가 접선의 개수거든. 아까 이제 그래프를 그려봐서 우리가 a 값을, 즉 곡선 밖의 점을 잡기가 상당히 어렵단 말이야. 그러면 이때 여기 방정식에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즉 실근의 개수를 몇 개로 만든다는 뜻입니까? 접선의 개수 두 개 하라 그랬으니까, 그지? 두 개, 즉 실근의 개수를 두 개로 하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전략 y 마이너스 와이원은 f prime 엑스원 x 빼기 엑스원 얘를 엑스원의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이때 접선을 두 개 되도록 하라. 이 말은 결국 실근 엑스원 개수가 몇 개 되도록? 두 개 되도록 하면 돼. 이렇게 전략을 짜라는 겁니다. 음, 조금 어렵습니다. 음, 기본 하자마자 풀긴 좀 어렵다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잘 이해 안 되면 하다가 조금 체크해 놓고 나중에 다시 도전하기 바랍니다. 시험 대비할 때는 뭐 반드시 풀어야 되는 필수 문제이긴 하지만. 자, 어쨌든 해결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것을 엑스원의 방정식으로 만들어 봅시다. 자, 먼저 곡선 밖의 점은 엑스와이에다 대입해야 돼요. 그럼 따라서 이 마이너스 여기는 에프엑스원 equal f prime 엑스원 그 다음에 어, a 마이너스 엑스원. 따라서 여기다가 저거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엑스원 세제곱 빼기 삼 엑스원 제곱 더하기 이 equal 요 미분해서 대입해야 되니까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따라서 삼 엑스원 제곱 빼기 육 엑스원 a 마이너스 엑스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삼 차 방정식이에요. 일단 정리해 볼까요? 먼저 삼 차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원 세제곱이 될 거고 이 차는 요렇게 요렇게 곱한 거 있겠네요. 그러면 더하기 계수가 삼 에이 더하기 육 엑스원. 그럼 상수는 어, 이건 제곱, 일 차는 이렇게 있겠네요. 어, 그럼 빼기 육 에이 엑스원.
그래서 넘겨 정리하면 이 엑스 원 세제곱 더하기 여긴 상수 없어지고 이 차가 삼 엑스 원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육이랑 계산하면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삼 엑스 원 제곱 일 차 넘으면 플러스 육 에이 엑스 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좀 지울까요? 음. 여기다 정리할게요. 어, 그래서 인수분해까지 합시다. 자, 이게 영이 되는데, 자, 삼 차 방정식에서 고일 때 풀었던 삼 차 방정식에서 실근이 두 개 나올 조건의 문제를 푸는 겁니다. 고일 때 풀었던 과정이에요. 자, 기억을 명심해서 합시다. 고일 때 어떻게 풀었냐면 삼 차 방정식에서 실근이 세 개인데 두 개가 나오려면 하나가 중근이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풀었던 거예요. 즉, 얘를 인수분해해서 일 차와 이 차로 바꿉니다. 자, 엑스 원 묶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엑스 원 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삼 엑스 원 더하기 육 에이 이렇게. 요게 실근이 두 개 나와야 돼. 봤더니 이쪽 일 차, 이렇게 이 차입니다. 이때 엑스 원은 여기서 영 나오고 뭔지 모르지만 알파 또는 베타가 나오는 거야. 자, 추억의 고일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실근이 두 개 나오려면 첫 번째 조건, 여기 영 있으면 알파 베타가 영이 아닐 때 요 알파하고 베타 같아주면 돼. 영하고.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은 얘하고 얘가 같으면 돼. 즉 영하고 알파 같으면 돼. 그렇게 하고 베타 이렇게 하면 이제 두 개 조건이 되죠. 따라서 일 번 조건은 이쪽에서 판별식을 쓰면 될 거고, 이 조건은 여기 x값이 영이 나와야 되니까 x값에다 영을 대입하면 될 겁니다. 즉 엑스 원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될 겁니다. 이거 정리하면 삼 에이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육, 십이, 얘가 영일 조건을 풀면 돼요. 칠판이 많이 모자르네. 요거 계산을 해봤더니 삼분의 일하고 삼 나옵니다. 여러분이 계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하면 요건 간단하지. 영, 영, 육이 남으니까 육 에이가 빵. 즉 A 값은 빵. 이렇게 두 가지 조건에 의해서 세 가지 값이 나옵니다. 따라서 해는 삼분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영 하면 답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이 조금 추가 예제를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추가 예제는 이런 어, 의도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즉, 어, 도형 문제를 다룬다고 했죠. 접선이 포함된 도형 문제. 그죠? 즉, 접선을 이용한 도형 문제를 푸는 겁니다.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원래는. 이쪽 문제가 없어. 참 안타깝게. 그래서 뭐 많이든 말고 한 두 가지 정도만 선생님 칠판에 적을 테니까 일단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 책에다가 좀 옮겨 적고요. 그렇게 하고 설명 듣기 바랍니다. 예? 첫 번째, 이런 소재입니다. 예를 들어서 y equal x제곱 있어요. 그 위의 점 일 콤마 일에서 접선을 그려. 그때 넓이, 길이 이런 거 구하는 것들이 이제 문제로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 이렇게도 이제 문제가 나가요. 넓이를 구하라. 뭐 간단한 예를 하나 들었는데, 그러면 이건 풀지는 않겠습니다. 뭐 간단하니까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이니까 접선 첫 번째 가장 기본 접선 구해서 x절편, y절편을 구해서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죠? 그죠? 어. 또 이제 접선이 두 개 나오는 케이스는 이런 것도 풀 수 있어요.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점과 이 곡선 밖의 점으로 이으면 또 삼각형 나올 거야. 그럼 이런 넓이 구해봐. 뭐 이렇게도 문제 될 수 있고, 또는 뭐 길이 문제로는 기, 기울기가 일인 접선을 그었을 때 그 두 접선 사이 거리를 구해봐. 뭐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등등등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는 거리를 구한다는 것은 결국 두 접선 구하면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이거 쓸 수 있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직선 중에 아무데나 한 점 잡고 하나 직선과 점 사이 거리. 뭐 이런 등등의 문제도 이제 많이 이제 출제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선생님이 조금 이제 같이 풀 거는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겁니다. 두 곡선이 접할 때, 그 두 곡선 중에 하나가 뭐 원 이런 거 주어질 때, 즉 이런 거 y equal x제곱 안에 원이 접해 있어. 이렇게 접해 있어. 원이 딱 접하도록 원을 만들었대요. 이렇게 곡선이 접하는 케이스, 이런 게 참 중, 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이 원의 넓이를 한번 구해봐. 이런 문제. 요건 한번 구해보세요. 응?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음, 한번 구해보세요. 도전. 음, 잠깐 끊었다가.
자, 그럼 구하러 갑시다. 자, 이때 원에 접했다는 것은 이제 도형적인 상식이 필요해요. 접했다는 것은 즉 접선을 그렸을 때 이 접점과 접점과 이 접점과 반지름, 중심을 지난 직선과 이었을 때는 뭐가 됩니까? 수직이 되죠. 어. 이런 이제 도형적 성질도 잘 이용해야 돼요. 따라서 자, 여기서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 중심과 이 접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 될 테니까 반지름을 구하면 이제 해결되는 거야. 그럼 이때 중요한 접근 방법은 접선과 수직. 그렇지. 아까 얘기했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을 구하는 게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응. 즉 곡선 y equal x제곱 위점 일 콤마 일에서 접선과 수직인 직선, 즉 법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때의 y절편을 구하면 일 콤마 일과 그때 y축과 만나는 y절편과의 거리를 구하면 반지름이 돼. 뭐 이런 거지. 어. 그죠? 음. 자, 그럼 이제 해결해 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일 콤마 일에서 법선을 구합니다. 즉 y 마이너스 와이 원 equal f prime 엑스 원 x 빼기 엑스 원. 오케이. 이거는 접선이니까 수직인 접선은 이렇게 되겠죠? 음. 이걸 구해서 y절편을 구하면 돼. 그러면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니까 이게 뭐가 됩니까? 이가 되겠죠? 따라서 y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일 넘어가고 플러스 이분의 일 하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되겠네요. 따라서 y축과 만나는 점은 영 콤마 이분의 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요 길이는 이제 금방 구할 수 있죠? 두 번째 반지름. 그럼 반지름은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러면 요거 이분의 일 되니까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오, 즉 루트 사분의 오가 되겠네. 그럼 따라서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r제곱인 거니까 파이 루트 사분의 오의 제곱, 이렇게 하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이런 식의, 응? 이런 식의 도형 문제를 풀 거야. 자, 두 번째. 두 번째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두 번째는 이런 겁니다. 두 번째는 어, 곡선과 직선 사이 거리입니다.
역시 매우 자주 사용되는 어, 그런 도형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y equal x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직선이 있어요. y equal 뭐 이엑스 마이너스 육 이런 직선. 그때 곡선과 직선 사이 거리, 최소 거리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입니다. 최소 거리. 즉 거리는 거리인데 당연히 이때는 어때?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면 거리가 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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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을 갖다가 점점점 이쪽으로 잡으면 점점 커지겠고, 그러다가 쭉 하면 어디 여기 어디선가 가장 최소 거리가 나올 테니까 당연히 최소 거리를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이때 거리는 뭐 최대 또는 최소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음. 뭐 최대는 이런 경우야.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때 이 위의 점과 곡선 사이 거리 이때는 뭘 물어보겠? 당연히 최대를 물어보겠죠? 이쯤 되겠네. 자, 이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아, 이건 좀 어려워요. 음? 이때 어, 접선을 이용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아이디어 잘 보세요. 자, 기울기가 이인 직선을 곡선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막 접근시키다가 언제가 가장 거리가 짧냐면 바로 딱 접하는 순간, 그 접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가장 최소가 된다는 거야. 이 도형적 아이디어 이해할 수 있겠나요? 매우 중요합니다. 음. 그럼 따라서 아, 이때 직선과 곡선 사이의 거리는 직선과 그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의 접점, 점과의 거리를 구하면 최소 거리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결국은 요 점을 구하는 게 관건인데, 요 점을 구하는 게 뭐예요? 요거는 기울기가 이인 접선의 접점이 되겠지? 기울기가 이인 접선의 접점을 구하면 돼. 이렇게? 굳이 뭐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필요는 없고, 즉 기울기가 이인 접선의 기울기가 이인 점만 찾으면 되니까 결국은 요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프라임 엑스 값이 이가 되는 그 x 값을 구하면 요 점을 좌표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렵진 않죠? 어, 아이디어만 정확히 알면. 하지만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자, 그럼 따라서 미분하면 이엑스가 될 거고 값이 이. 그래서 따라서 x는 일, y 값도 일. 아, 요 점이 일 콤마 일이구나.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일 콤마 일과 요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일 콤마 일하고 y equal 이엑스 빼기 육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된다는 거지. 뭐예요? 역시 이거 이용하면 되죠? 이거 이제 일반형을 고쳐야 되겠고, 따라서 여기는 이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분의 여기다 일, 일 집어넣으니까 이 빼기 일 빼기 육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어, 최소 거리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곡선과 직선 사이 거리 꼭 잘 정리해 놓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방금 얘기했던 접선을 이용한 도형 문제 해결, 요게 이제 궁극적으로 여러분이 풀어야 될 문제고 많은 문제집엔 반드시 들어가 있는 문제니까 잘 복습하고 기타 다른 문제집도 열심히 풀어보기 바랍니다.